우리나라 청계천 같아요. 아, 청계천 아니지. 중도 인천 온 기분이야. 서울에 살다가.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팔레르모 이쪽을 벗어나서 좀 다른 구역에 와봤어요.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여기는 산후안 에비뉴에 가까운 보에도 지역. 여기는 보에도 지역에 왔어요, 오늘은.
저게 뭐야?
그래서 오늘은 어, 저희가 항상 가는 단골 카페, 좀 fancy한 모던한 카페가 아닌 상당히 빈티지한 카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마르곳. 이제 Hola, dos personas? 여기 앉아. 와, 의자 보세요. 되게 오래된. 책상도 이 느낌 너무 좋아. 오늘은 좀 모던한 카페가 아닌 굉장히 오래된 카페 왔거든요. 빈티지 카페. 여기 부에노스아이레스에 어,
Esto es todo comida elaborada y esto es todo picada.
오케이, gracias.
이거 뭐야? Picada.
이거는 음, 음식이고 이거는 그냥 좀 찍어 먹는 안주거리 이런 거래.
어, 이건 picada. 음식을 좀 먹어봅시다.
여기 부에노스아이레스에 로스 노타블레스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오래된 빈티지한 카페 다섯 개 그룹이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가 그 중에 하나예요.
하나인가요?
아, 예전에 제가 그 산텔모에서 보내드렸던 라포에시아도 그 중에 하나예요. 그 다섯 개를 로스 노타블레 그룹이라고 합니다.
아, 라포에시아 나오고.
여기 보시면 이 벽에 장식된 그림이라든지 저기 여기 보이시는 요런 거, 저런 게 예전에 그 부에노스아이레스 장식으로 많이 쓰였던 fileteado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장, 식물이라든지 어떤 그 고정적인 모티브가 있어요. 그거랑 글자를 그림처럼 표현을 해서 한 건데, 이 간판이나 예전에 자동차 이런 거를 많이 꾸몄어요. 저런 것들. 어, 근데 너무 예쁘다, 이 카페. 일단 음식을 한번 시켜볼까요? 아, 너무 배고파요, 지금. 지금 한 세 시 정도 됐는데 저희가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음식을 주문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잘 안 봐요.
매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음식을 먹으러 갈 때는 항상 여유 있게 가셔라. 예, 그, 이게 막 뭐가 급하게 처리되는 데가 아니에요, 여기는.
이때까지 기다려.
Agua.
Hola.
Hola, ¿qué tal?
Hola. Limonada con menta y jengibre y azúcar.
Sí, y azúcar.
Es jarabe?
Jarra de medio litro.
Sí, sí, sí.
Sí,
Y uh, milanesa napolitana.
sí, sí.
Uh, serve con papas?
¿Con papas? Sí.
Con papas?
¿Papas fritas?
Sí, sí.
Sí.
Frita. Y tortilla española.
Sí, española. ¿Grande o chica?
Grande. Grande es esta precio?
Grande. Sí.
Ok.
mil ochocientos. Sí.
그래, 그래.
Un plato.
Un plato. 오케이.
Sí.
Sí. 저 문제는 저 비둘기들 어떡할 거야, 쟤네들. 쟤네들 좀, 언니, 쟤네들 좀 내보내주세요. 오, 맛있겠다. 어우, 향이, 민트 향이 확 나. 그치?
맥주 같아.
음, 맛있다.
내가 지금까지 먹은 세상 레모나 중에 제일 맛있는 레모나야.
진짜. 와, 진짜 진하고 너무 맛있는데? 이 설탕이 약간 섞이긴데 아주 많이 달지 않아요.
너무 맛있는데? 어, 너무 맛있는데? 세상 레모나 중에 제일 맛있는 레모나.
오, 어우, 너무, 나 이거 하나 더 시킬래. 이게 지금 어, 팔백 페소예요. 한 삼천 원 정도? 너무 큰데? 이거 봐. 밀라네사가 지금 제 손바닥 두 개 크기고요. 와, 감자전도 장난 아니야.
이거 한번 봐.
이거는 여기 나라의 감자전이에요. 또르띠시아 에스파냐라고 하는 건데 스페인에서도 먹거든요. 양파하고 감자로 만드는 거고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음, 이것도 예상외로 지금 크기가 너무 커서 지금 좀 당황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밀라네사라고 그래서 아르헨티나식 돈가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밀라네사에다가 여러 가지 토핑을 올려서 먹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돈가스에다가 여러 가지 토핑을 올려 먹는데 돈가스에다가 또 햄, 에다가 치즈, 거기다가 토마토 소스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음, 맛은 음, 이거는 십 점 만점에 육 점 정도. <laughs> 고기가 좀 질기네. 밀라네사가 원래 닭고기나 소고기로 하는데 이거는 고기가 약간 질기, 질기다. 그러니까 돈가스라기보다는 비프가스 같은 거죠. 그래도 괜찮아요. 맛있어요.
맛있네요.
아, 감자를 갈은 게 아니라 감자를 그냥 뚱뚱 숭숭뚱뚱 이 튀김 크기로 잘라가지고
아, 맞네. 어, 맞네. 먹, 어, 안에 뭐지 이거? 먹어볼게. 안에 뭐지?
치즈 같은 게 좀 들었고,
음.
오씨, 이거 맛있지?
음.
음, 이건 되게 맛있네요.
음.
이거는 다른 감자전보다 특별히 맛있는 것 같고 얘는 조금 so so. 그래도 뭐 나쁘진 않다. 그리고 저기 비둘기가 날아다녀서 상당히 신경이 쓰인다.
제가, 제가 대장인가 보네.
감자가 참 맛있다, 이 집은.
감자가 맛있는 건지 튀김을 잘하는 건지 어디 가나 감자튀김 맛있어.
음. 음식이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다. 이 밀라네사 같은 경우에는 음, 이천사백 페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구천 원 정도 되겠네요.
구천 원 정도. 양이 진짜 많아. 지금 이제 아우 너무 배불러요. 절반은 포장을 해가야 될 것 같아요. 아르헨티나 그 물가 얘기가 뉴스에 상당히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물가가 작년 대비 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 올랐다 뭐 이런 뉴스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저희가 지금 아르헨티나에 육 주 정도 머무른 것 같고 한 삼 주 정도 일정이 더 남은 것 같아요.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뭐 이렇게. 어. 아, 오 주.
저희가 이, 여기 있어 보니까 어, 그 뉴스에서 나오는 작년 대비 물가 대비라는 거는 모든 생활 지수를 토탈한 거잖아요. 뭐 렌트비면 뭐 모든 것들을. 근데 이제 우리가 살면서 느끼는 지수는 정말 한 달에 삼십 퍼센트 이상 오른다.
우리가 그냥 딱 체감하는 건 그거잖아요. 딱 먹는 거, 장 보는 거. 근데 먹는 게 일단 카페, 레스토랑이 한 달 만에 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가 올랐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마시는 거, 카페, 커피 이런 거는 한 십 퍼센트 이상은 다 올랐고요. 그리고 과일 같은 거는, 과일이나 야채는 적게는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도 가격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요런 게 우리 생활 체감 지수잖아.
토마토가 내가 정말 좋아하는데 요즘 토마토를 못 먹고 있어. 백 퍼센트 올라가지고.
우리는 달러를 환전해서 쓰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compensation이 돼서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달러는 사실 지금 오른 게 십칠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한 달에. 근데 이 생활지수는 너무 오르기 때문에 외국인 저희가 느끼기에도 이제는 뭐 아주 막 미친 듯이 싸진 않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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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부담스러운데?
<laughs> 미친 듯이 싸진 않다.
어, 이제 부담스러우기 시작하는데.
저희는 또 둘이니까 어, 계산하면서 써야 된다. 요런 정도로. 소비가 미덕인, 소비가 미덕일 정도예요. 우리는 어릴 때 저금하는 게 미덕이다, 저축해야 된다, <laughs> 이렇게 배우고 자랐는데 여기는 소비가 미덕이에요. 뭐라도 하나 사다 놔야 돼.
여기는 저금, 저축하면 망하는 거죠. 화폐 가치가 떨어집니다.
Yo les traigo el paquete, ¿sí?
자, 가격을 한번 볼까요? 어, 오천삼백팔십 페소가 나왔고요. 아, 지금 오, 이렇게 다 먹고도 만 팔천팔백삼십 원 나왔어요. 그러니까 사실 비싸진 않다. 싸다. 한국에 비하면 굉장히 싸다. 그건 사실. 그거는 인정인데 물가가 너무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는 거죠. 한국 물가에 대비하면 사실 엄청 싸지만 문제는 물가가 너무 가파르게 상승 곡선에 있어서 외국인 입장에서도 헉 놀랄 만큼 빠르게 고공행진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과일, 특히 과일 야채.
어, 너무너무 배불러. 잠이 쏟아져서 커피 한 잔 마셔야 되겠어.
이슬람
어, tama, tamaño es jarrito, es americano?
Jarrito.
어, jarrito래. 오케이. Dos americano y un brownie.
Vale.
여기 이제 아메리카노를 시키면 어, 에스프레소라고 되게 작은 에스프레소는 아시잖아요. 작은 게 있고 jarrito라고 해서 jarrito, jarrito는 약간 커요. 그거보다 약간 큰. Todos sube, todos los días.
토마, tomate, tomate, fruta,
Tomate, manzana, fruta.
Tomate ochocientos pesos el kilo.
슈퍼, 슈, 슈퍼, supermercado,
Sí, sí, un kilo, mil.
Está aumentando acá toda la semana los precios.
la semana, todas las, toda la semana.
Toda la semana.
아,
Todo el tiempo. Es una cosa que... ugh, muy caro, la verdad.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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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
Todo está caro. Todo está caro.
Sí, sí, es imposible para vivir. Todos, todos los días sube, sube, sube.
Totalmente. Por eso te digo, el tomate, ¿cómo va a estar mil pesos un kilo?
Sí.
Tenés que, comp- tenés que medir la plata, está todo muy caro, muy caro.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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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El colectivo, el taxi, el Uber, el alquiler, todo está caro, todo, todo.
Sí, claro, claro, claro. Solo, solo salario no sube. <laughs>
¿Te das cuenta? Nuestro sueldo está ahí, estancado.
되게 우리가 열변을 토했던 토마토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올랐어요. 정말 처음 왔을 때는 일 킬로그램에 오백이었는데 지금 일 킬로그램에 천 받거든요.
가 되지 않겠어요?
토마토는 일 킬로그램에 삼백구 페소예요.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에 한 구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몇 개만.
Hola.
Hola. Tomate. ¿Cuánto cuesta tomate? Mil. 뭐 택시는 계속 오르는데 택시는 이제 갈 때마다 미터가 달라지니까 제가 정확하게 측정은 모르겠어요. 뭐 우버도 엄청 올랐고요. 정말 모든 게 올라요. 모든 게.
우리 환율이 못 따라가. 우리 달러 환율이.
환율, 그래서 이제는 저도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채소 있잖아요. 막 단단한 거 이런 종류는 좀 많이 사놔요. 어차피 내일 또 오르니까. <laughs> 고민하지 말고 소비하라. 여기에 그 이 나라의 격언. 제가 만든 격언이에요. 고민할 때 고민할 시간에 소비하라. <laughs>
네.
준현진 물가에 대해서 이야기. 요즘 물가 어때요?
자, 팔 개월 사셨는데 물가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하루가 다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팔 개월 사셨잖아요. 렌트비 어때, 렌트비?
렌트비는 그래도 왜 달러잖아요. 에어비앤비를 빌리니까 달러잖아요.
아, 어차피 안정돼 있...
음, 에어비앤비라 이제 달러니까 렌트비가 그렇게 올랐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야채 뭐 예전에 싸게 먹던 게 요새 엄청 올랐어요. 작년 팔월에 왔을 때는 그냥 어, 적당히 저렴하다 이러고 채소를 샀었는데 요새는 계산하고 사야 돼. 되게 비싸졌어.
어, 그는 이거저거 몇 개만 집으면 천오백, 이천 페소씩 나와. 그냥 몇 개, 한 두세 개 집으면 이천 페소.
어, 진짜 비싸. 나도 약간 지금 나 지금 사기당하나 이 생각을 했는데.
어, 아니, 너무 조금 집었는데 천이 넘어가지고. 근데 여기는 또 양파를 사면 또 피프티 피프티잖아.
되게 싸고 되게 너무
응.
반은 상해 있잖아. <laughs> 양파를, 아니, 양파를 어떻게 예측을 했어.
그 양파 양파 싸면 욕나 맨날 다 상해.
겉에는 되게 단단해. 근데 안이 썩어 있어.
응, 응, 응. 그때까지는 아니고 한 칠 대 삼으로 하자.
아, 칠 대 삼.
어, 칠은 멀쩡해.
그래도 예전에는 구십이 상했었어. 그때보다 많이 좋았어. 예전에 육 년 전에 왔을 때는, 아, 말도 못했는데.
아니야, 그래도 서울보다는 그래도
아, 그죠?
아이, 한국은
서울보다는 싸죠. 여기 남미잖아.
딱 하나, 소고기는 질 좋은 게 겁나 싼 걸로.
그죠, 그죠. 소고기는 싸죠.
소고기 질 좋은 건 진짜 싸.
응.
한국은 세계에서 제일 비싼 나라지.
질이 좋은 데.
물가가, 슈퍼마켓 물가가 소문났어 이미 전 세계에 수, 슈퍼마켓 물가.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한국보다는 싸죠. 그지만 이제 남미라고 하면 좀 바라는 게 있잖아요. <laughs> 예상 물가.
저 현지 현재 준 현지인 또 이제 물가 때문에 다리가 후들거리는 거네요 지금.
자, 돌아가십니까 이제?
<laughs> 들어가십니까 물가?
아, 이제 삼 주도 안 남았네요.
물가 때문에? 물가 때문에 들어가시는 겁니까?
아, 그런 거 너무, 너무 비싸졌어요. 어떻게 다시 오지?